IO 바이오텍의 주가 상승을 이끌 핵심 이벤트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삼상 톱라인 데이터 발표입니다. 이번 임상은 자사의 면역조절 암백신 Cylembio를 키트루다와 병용해 절제 불가능하거나 전이된 흑색종의 일 차 치료제로 평가한 것입니다. 발표는 컨퍼런스 콜과 웹캐스트를 통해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실시간으로 공개됩니다. 이번 임상은 글로벌 무작위 배정 삼 상으로 약 사백칠 명의 환자가 참여했습니다. 시험의 목적은 키트루다 단독 대비 병용요법의 우월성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만약 결과가 긍정적이라면 회사의 핵심 파이프라인 가치가 크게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이벤트를 넘어 장기 성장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발표 당일에는 관련 뉴스와 해설 기사가 대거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 인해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몰릴 수 있고 주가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바이오 기업 특성상 임상 데이터 발표 전후로 시장의 기대감과 불확실성이 동시에 작용하게 됩니다. 자본시장 측면에서도 모멘텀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이아이비가 보유한 워런트 기초주식 최대 사백이십이만 주의 재판매 등록이 승인됐습니다. 긍정적인 데이터가 발표되면 이 워런트가 현금 행사되어 자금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물량은 향후 오버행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